아버지, 더 한 번이라도 그렇게 불러주셨다면 저는 이렇게 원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저는 육십팔 세 차영숙입니다. 평생 아버지 없이 자랐습니다. 어머니는 제가 스무 살 되던 해 세상을 떠나시며 낡은 상자 하나를 남기셨습니다. 안에는 젊은 시절 어머니와 한 남자가 함께 찍은 사진이 들어있었습니다. 그 남자가 대산그룹 회장 강태산, 제 아버지였습니다. 저는 그분이 저를 버렸다고 믿으며 육십팔 년을 살았습니다. 석 달 전 아버지가 뇌졸중으로 쓰러졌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저는 간병인으로 그 집에 들어갔습니다. 마음속 응어리를 풀고 진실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일주일 후 아버지 서재에서 비밀 금고를 발견했습니다. 안에는 오십 년 전 각서가 들어있었습니다. 제가 성인이 될 때까지 매달 생활비와 교육비를 보내기로 한 약속이었습니다. 은행 이체 내역도 함께 있었습니다. 오십 년 동안 단 한 달도 빠짐없이 입금된 기록이었습니다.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아버지는 약속을 지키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각서 어디에도 딸이라는 단어는 없었습니다. 차가운 숫자와 날짜만 가득했습니다. 저는 아버지 침대 옆에 앉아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드렸습니다. 돈으로 책임을 다했다고 생각하셨냐고, 단 한 번의 전화가 더 절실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며칠 후 아버지 아들 강성호가 유언장을 들고 나타났습니다. 전 재산을 자기에게 물려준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전직 통역사였던 제 눈에 결정적 오류가 보였습니다. 유언장에 영어가 섞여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평생 한국어만 고집하셨고 법적 서류에는 절대 외국어를 쓰지 않으셨. 이 유언장은 가짜였습니다. 저는 증거를 모아 공증 사무실에서 위조 사실을 밝혔습니다. 공증은 중단되었습니다. 그날 밤 아버지 방에서 낡은 녹음기를 발견했습니다. 아버지 목소리가 흘러나왔습니다. 재산 절반을 첫 번째 약속에 따라 돌려줄 준비를 해뒀다고, 그 증거는 어머니 그림 뒤에 숨겨뒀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벽에 걸린 초상화로 달려갔습니다. 젊은 시절 어머니가 미소 짓고 계셨습니다. 아버지는 오십 년 동안 어머니 그림을 침실에 걸어두셨던 겁니다. 그림 뒤에서 봉투를 발견했습니다. 안에는 제 이름이 적힌 재산 분할 문서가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작은 쪽지가 더 있었습니다. 미안하다 내 딸. 단 다섯 글자였지만 그 안에 오십 년의 무게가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아버지는 서툴렀지만 저를 사랑하고 계셨다는 것을요. 평생 약속을 지키며 멀리서 저를 지켜보고 계셨다는 것을요. 바로 그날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눈을 뜨셨습니다. 희미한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시며 입술을 움직이셨습니다. 그분이 제게 마지막으로 하신 말씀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저는 이 모든 진실을 알게 된 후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화살표가 가리키는 곳에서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